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일본의 소설로 일본어 문장 독해 연습을 하는 동영상 나미야잡화점의기적 히가시노게이고 작가 이름, 일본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작가 이름을 보통 다 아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작가의 최신작이고 꽤 많이 인기가 있었고 최근에 영화로 만들어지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화면으로 보고 계신 이게 영화 세트예요. 요걸 보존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후문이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소설보다 영화가 조금 완성도가 떨어진다. 예. 흥행에는 그렇게 크게 성공을 하지 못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예, 이제 독해 연습용 소설, 네, 독해이기 때문에 소설 계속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 동영상이고요. 네 번째 쇼타가 아니었죠. 아츠야가 뭔가 이렇게 누워서 잘 수 있는 뭔가를 좀 찾으려고 가게를 두리번거리고 있을 그 순간에 우편물 투입구에서 떨어진 편지, 예, 그 이야기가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부분에 나왔죠. 거기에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そうだよなと翔太がつぶやいた。警察が月のうさぎとは名乗らないよな。 그렇지 라고 쇼타가 중얼거렸다. 경찰이 달토끼라고는 이름을 대지 않지 라고 말합니다. 名乗る 하면은 이름을 대다 란 뜻입니다. 자, 誰なんだよ。コヘイが不安そうに黒目を動かした. 그럼 누구려나? 그럼 누굴까? 고해는 불안한 듯이 검은 눈을 움직였다. 아츠야와 封筒を見つめた。持った感じでは中身はかなり分厚い。分厚い라고도 하고 分厚い라고도 합니다. 手紙だとすれば長文のようだ。投入者は一体何を彼らに伝えようとしているのか。 아츠야는 봉투를 쳐다봤어요. 뚫어지게 쳐다본 거예요. 見つめる라는 것은 계속 쳐다보는 느낌, 뚫어지게 쳐다봤어요. 持った感じでは 드는 느낌은 손에 이제 쳐다보면서 손에 이제 들고 있을 테니까, 예, 든 느낌은 안에 든 속은 かなり分厚い, 또 分厚い라고도 한다고 했어요, 제가. 예, 꽤 두껍다. 꽤 두껍다. 手紙だとすれば 편지라면 長文のようだ. 예, 장문의 편지일 것이다. 장문의 편지일 것 같다. 投入者 넣은 사람을 말하죠. 투입자. 넣은 사람은 一体 그러면 도대체 何を 무엇을 彼らに 요 세 명한테 전하려고 하고 있는 건가? いや違うな彼はつぶやいた。これは俺たち宛ての手紙じゃないぞ. 예, 아츠야가 확실히 리더라고 할 만한 관찰력이 있습니다. いや, 아닐 거야. いや, 아니, 아닐 거야. 그는 중얼거렸다. つぶやく. 여기에 つぶやく 중얼거리다 란 뜻입니다. つぶやく 이렇게 쓰죠. く로 끝나요. 어미가 く로. 그래서 つぶやく 이렇게 끝나기 때문에 く로 끝나는 동사들의 활용을 보면 つぶやいて, て나 た가 つぶやいて, 예, て 활용, 그 다음 つぶやいた, た 활용. て 활용은 뭐뭐이고 뭐뭐 해서, 그리고 이제 아주 간단한 명령, 약한 명령, 그리고 た는 과거, 조동사 과거, た가 연결이 되는 거죠. 과거 활용이죠. 그러면 つぶやきます 속삭입니다. 네, ます형은 이렇게 く가 き로 바뀝니다. 이렇게 활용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これは俺たち宛ての 우리들 앞으로 온, 이 宛て는 편지를 받는 사람 뜻입니다. 그래서 편지를 받는 사람, 우리들 앞으로 온 편지가 아니야 라고 자신의 생각을 말합니다. 예, 정확하게 아짜가 정확하게 짚었어요.